제가 평소 앉아서 뜨개할 때 모습입니다. 자, 어떻게 하죠? 다리를 한쪽을 꼬고 어깨는 이렇게 굽어져 있는 상태고 목도 아래를 보고 있어요. 우리가 즐거운 뜨개를 오래오래 하려면 바른 자세도 중요하고 중간중간 운동도 중요해요. 오늘은 저와 함께 니팅 체조를 함께 배워봅시다. 손가락을 깍지 끼고 손목과 손을 돌려줍니다. 이렇게. 다섯 손가락을 쫙 폈다, 구부렸다, 쫙 폈다, 구부렸다를 반복하면서 손가락 스트레칭을 합니다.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한쪽 손을 쭉 펴고 반대손으로 손바닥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위, 아래, 다시 위, 아래. 손바닥을 이렇게 맞부딪히고 손바닥끼리 이렇게 밀어줍니다. 아, 오른손이 이기나 왼손이 이기나 한번 시합을 해보세요. <laughs> 이렇게 손바닥끼리 쭉쭉 밀어주세요. 자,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턱에 대고 쭉 밀어줍니다. 쭉. 목을 쭉쭉 펴주세요. 쭉. 머리에 손을 얹은 후 이렇게 당겨줍니다. 쭉 펴주세요. 그럼 지금 왼쪽 어깨가, 아, 왼, 음, 왼쪽 목이 이렇게 쭉 스트레칭 됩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반복하면서 지금 목 이 부분을 스트레칭 합니다. 네. 목을 원을 그리며 돌려줍니다. 자, 반대편으로도 돌려줍니다. 네, 계속 반복합니다. 양손을 깍지를 끼고 머리에 대준 후에 이렇게 아래로 밀어줍니다. 쭉. 어깨에 양손을 올리고 원을 그려주면서 어깨를 돌려줍니다.
팔을 몸쪽으로 이렇게 당겨줍니다. 자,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쭉쭉 당겨줍니다. 두 팔을 머리 뒤로 해서 이 팔꿈치를 잡고 아래로 당겨줍니다. 둘, 셋, 쭉. 자, 다시 반대편을 반복해 볼게요. 다시 팔을 머리 뒤로 이렇게 보낸 다음에 팔 뒤꿈치를 이렇게 잡아당겨줍니다. 두 손을 등 뒤로 맞잡고 위로 올려줍니다. 다시 한번. 양 다리를 이렇게 어깨 넓이만큼 벌려준 후에 자, 손가락을 깍지 끼고 머리 위로 쭉 올려줍니다. 이렇게 쭉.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고 상체를 아래를 향해 내려줍니다. 다시 올라옵니다. 양손을 깍지 끼고 위로 올린 후에 좌우로 이렇게 쭉 늘려줍니다. 쭉쭉쭉쭉. 허리에 손을 얹고 좌우로 돌려줍니다. 허리를 좌우로 돌려줍니다. 자, 우리가 체력을 키워야 취미생활도 즐겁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하는 질문이 어, 뜨개 하면 살찌는 거 아니에요? 뜨개 하면 뚱뚱해지는 거 아니에요? 뜨개를 한 자세로 오래 해서 뚱뚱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많이 먹기 때문에 살이 찌는 거예요, 여러분.